그런 듯.
그치? 그치? 아, 이게 카라반이네. 몇 개 없는데?
우리 세,
뭔가 되게 공간이 작은 것 같다. 어제, <laughs> 어제 있었던 데랑 너무, 어.
첫 번, 첫 번째 너무 좋은 데 묵어서 여기 다소 실망할 수 있는데 그냥 좀 그러려니 해.
여기 좀 오래됐다 그랬잖아.
어, 가보자.
평이. 그치만 친절하다고 했어. <laughs> 사장님이.
아, 그래?
어. <laughs> 여기는 알차게 해놨다. 다닥다닥. 좁은 공간을 엄청 활용을 잘했어. 진짜 바로 바다 앞이야.
어. 삼 호차.
우와!
들어가세요. 일단 조금 어두우니까 여기에 보시면 이제 여기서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부분.
어머, 어, 귀여워. 네. 네.
아,
카라반이 이렇게 생긴 거구나.
사장님 엄청 친절하시네.
어. <laughs>
우리가 어제 묵었던 카라반은 그냥 진짜, 진짜 카라반은 아니고 그냥, 어, 이게 진짜 카라반이네.
어, 그거는 완전히 펜션 같은 데고. 어.
어,
이렇게 생겼구나. 아니, 완전히 오밀조밀 알차게, 어, 구성, 구성돼 있네.
어, 어, 알차게 구성되어 있네.
와, 근데 이거 바다, 거기는 어쨌든 도로가 중간에 있었잖아.
응, 어.
바닷가랑. 근데 여기는 바로 바다니까.
그래서 내가 괜찮다 했지, 여기.
어.
어, 마음에 들어?
어? 아내가 이제 너무 좋은 데 있다가.
어, 아내가 그렇게 좀 럭셔리하진 않은데, 어, 그렇다고 나쁘지 않다.
<laughs> 어. 어.
그, 그 정도.
그래. 답답하네.
근데 너무 비싼 숙소 잡으면 숙소에 계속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마음 편하게 다녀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어. <laughs>
<laughs> 여기, 아, 여기 사무, 여기 자리 너무 좋은데?
어, 어쨌든 뷰가, 뷰가 너무 좋다.
어.
어.
자, view 구경하겠습니다.
어. 뷰가 다 있습니다, 뷰가.
여기 앞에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삼 호에서 바라본 view. 자, 안에 구경.
따라라란따. 응.
따다다다. 여기는 침대, 이 층 침대. 여기서 두 명 자고, 어. 여기 식탁, 전기, 전기레인지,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주방기구, 그리고 이 인용 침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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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 <laughs> 너무 귀여워.
화장실.
어? 여기 냉장고.
여기는 냉장고.
어. 오늘은 따로, 따로, 따로 잘 수 있겠네?
어, <laughs> 그러네.
<laughs> 오늘은 자기 혼자 여기서 넓은 데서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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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난 여기서 잘게.
어.
참, 이런 거를 차에 싣고 다니는 거잖아.
음.
차에 연결해서. 그래도 야, 하늘이 이제 점점 개는 것 같아서 조금, 음.
이제, 어, 이제, 어, 개인다. 어.
참 여기 길이 이쁘지?
응.
바다를 진짜 원껏 본다, 원껏. <laughs> 이 바람도 다 잦아들고 웬일이니.
무서워.
캠핑장 앞에 산책로.
어, 저기 대, 등대까지 연결됐대.
곳곳에 참 사람들이 좋은 곳을 많이 만들어 놨어.
음.
이번에 여행 준비하면서 내가 알게 된 사실, 제주도에 있는 데크 캠핑장, 일반적인 오토 캠핑장은 해변가에는 거의 없다.
어. 아. 아.
있어도 오지게 비싸고, 어, 주로 해변에는 이렇게 카라반 캠핑, 펜션 이런 게 더 매출을 많이 일으키기 위한 그런 숙소들이 많고, 돈 안 되는 캠핑장은 숲속 위주로, 그리고 무료 해수욕장, 야영장들이 있긴 한데 해변에서 캠핑하는 곳이 많지는 않더라.
오지게 비싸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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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뭐 카라반 캠핑 제주도 온 김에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 캠핑이라고 하기엔 좀 뭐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산책로,
어.
저기가 우리 캠핑장, 캠핑장 바로 앞에 있는 등대.
<laughs> 우리 캠핑장. 등대. 하늘이 개고 있습니다. 내일 날씨 좋을 것 같습니다. 좋길 바랍니다. 제발.
하나, 둘, 셋. 빠지지 않는 맥주.
당연하죠. 집에서 그렇게 구박을 받는데 밖에 나가서 진짜 마음 편히 마십시다 좀.
응, 자, 물이랑, 자, 짠, 짠.
<laughs> 와.
여기.
어. 와.
자, 돌려.
어머!
뭐.
저희 샵에서 물건 구매하실 때 할인해드리는 쿠폰이에요.
야, 이거 커피 한 잔 무료로 주면서 사, 이렇게 손님 끄는 거 괜찮은데요?
아, 커피 준 이유가 있어.
아, 예.
아.
네이버 리뷰 작성해주시면은 백년초 크런키 드리고 있어요.
아, 진짜요? <laughs> 리뷰 작성하면
어, 그거 저기 작성해야지.
어?
어.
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됐어.
장사 잘하네, 여기.
어. 등록. 아.
아, 식사 꽤 만족스럽네.
어. 하루를 되게 기분 좋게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재밌게. 기분 좋게.
오늘 하루 일과 끝. 이제 내일 일과 또 짜야지. 예전에는 진짜 계획을 치밀하게 짜서 왔는데 이제는 계획이 없이 왔네.
어. 어. <laughs> 제주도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아유.
아유, 감사해요.
네, 어우.
아, 어.
하나.
감사합니다.
자, 장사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네, 네.
너무 피곤한데.
맥주를 그렇게 마시니까.
하나밖에 안 마셨어. 더 마셨어. 아. 가자, 일정 시작.
리리키친 아홉 시 반?
딱 맞춰서 왔네.
어. 시작하자마자 왔죠.
응. 응.
네. 잠깐만. Egg and 띵하고 커피하고 한.
잘, 잘 찾았다.
응. 여행지로 바로 가자는 거를 아침도 안 먹고 가자고.
그러니까 나는 워낙에 아침을 안 먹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 어제 저녁에 좀 그렇게 찾아보고 하지. 참, 그 맨날 저녁 되면은 여행지 와서 맥주 마시고 해롱해롱.
어차피 잘 시간이었어.
여행 계획은 나한테 그냥 다 맡기고.
자기랑 이제 여행 스타일도 안 맞는 것 같아. 나는 그냥 <laughs> 올레길 뭐 몇 시간씩 걷는 거.
어.
나는 그런 여행 스타일이 좋아.
그래, 나도 좋아.
어.
산을 올라오는 거 말고. 왜냐면 산은
산을 올라야지 예쁜 풍경을 볼 수 있는 거야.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다, 세상에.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피, 커피, 커피.
커피하고 말.
커피까지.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아, 아침에 이렇게 커피 한 잔 하고 시작해야지, 일과를.
어, 이거, 어, 이거 뒤집어봐. 어, 알았어. 이렇게. <laughs> 하나, 둘, 셋. 나도 하나 찍어줘야지. <laughs>
응.
아, 마음에 안 들어.
그 다 사진 찍으면 마음에 안 들지.
알았어. 그냥 먹어.
그래서 살, 살을 빼세요. <laughs> 사진 이쁘게 나온 방법, 살 빼면 돼.
<laughs>
나.
아, 그러게. 음, 커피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어, 어떻게 알았어?
어.
내 스타일을?
커피 스타일이 그냥 비슷한 것 같아. <laughs> 자기랑 나랑.
응.
기분 좋게 잘 먹었어. 덕분에.
몇 개, 음, 몇 개월 만에 다시 왔다.
떼약볕에 걷게 생겼구만요.
나는 여기.
나도 한 삼 년 만에 다시 오는 것 같다. 올라가 봅시다.
가보자. 자, 선크림 바르고.
머리를 묶어야겠지? 아, 바람이 또 불 테니.
그렇게 추임새 넣지 마.
어? 왜?
아줌마 같아.
아, 참.
중년의 특징이야. 어디 한번 가볼까? 막 이러고. 어.
아우, 나이 들수록 잔소리 많아서 진짜 같이 못 다니겠다. 어, 이러니까 친구들끼리 다니는 게 더 재밌는 거야.
아니, 그 와이프니까 잔소리 하는 거지. 딴 사람한테는 안 이러지. 이게 실례지.
가까운 사람한테 더 잘해야 되는 거 알지?
이게 너가 더 좋은 사람이 되게끔 만들려고 하는 거야. 너가 조금이라도 젊어, 보, 젊어 보였으면 하는 그런.
그 입 다물라.
아, 준비 끝.
하늘이 구름 한 점 없네.
어, 오늘 날씨는 진짜 끝내주는 날씨다. 와, 이렇게 봐야지 이게 제주도 온 느낌이 나지. 진짜 많아, 그치? 오름이.
그런 거야.
아, 잠깐 쉬고 뒤를 보자.
어?
아, 여긴 중간중간 이렇게 뒤를, 뒤를 봐야 돼. 아, 너무 예쁘다.
아,
난 이, 이 view가 너무 좋아.
어떻게 이렇게 등산을 싫어하는 남편 만나가지고 이렇게 산에 오르는 걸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난 저질 체력인데 그래도 이렇게 산에 올라가는 게 좋으니 어떡하냐. 동호회를 가야 되겠지, 내가.
안 돼, 아니, 동해 가지 마.
<laughs> 산악회, 산악회를 가야겠지.
안 돼. 그 어제 관계에서 그랬잖아.
어.
너무 예쁜지. 너 동호회 나가면 안 돼.
어. <laughs> 왜 웃어? <laughs> 아니, 얘기해놓고 왜 바로 웃어? 어이가 없네. 야, 다 올라왔다. 와우. 아, 여기도 너무 좋은데?
아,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저기 봐, 한라산.
저게?
어. 한라산과 함께.
그, 그거 같아.
요거?
어, 그거, 그, 어.
요거 같지? <laughs> 어, 요거, 요거, 요거. 하나, 둘. 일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해서 돌자. 전체 소요 시간은 팔십 분. 이쪽에서 어떻게 찍던데 이쁘게.
자, 아유, 누가 꽃인지 모르겠네.
아, 그래?
구분이 안 돼.
어, 야, 그래도 좀 펴있다. 어, 저 수국 좀 봐. 아, 가짜 같아.
가짜 꽃이야?
아니야, 진짜지.
진짜야?
어.
동백정원인데, 동백꽃, 어.
이게 맞아, 이게 동백꽃이야. 근데 색깔이 빨갛지가 않고 분홍색이다.
아, 동백도 봐봐.
아, 색깔이 다양하네.
저 봐봐. 어.
다 빨간 것만 있는 게 아니네. 아, 여기가 소녀시대 윤아가 이니스프리 광고를 한,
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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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하다 이렇게 본 건가?
아니, 모르겠다.
자, 찍는다.
어. 이렇게.
나이 오십 살이야.
와, 너무 예쁘다.
여기는 돈 주고 올만한 것 같아?
어. <laughs> 별 돈 안 아깝네.
큰 온곳 거기보다 훨씬 낫다.
훨씬 낫다.
어.
어. 혹시 여기서도 바쁜가요? 잠시 앉아보세요.
안 앉을 수가 없네.
그러니까 <laughs> 안 앉을 수가 없어.
그림이다 여기.
진짜?
응.
야, 바람까지 시원하고 그냥.
와, 좋다.
아, 환상적이네 그냥. 옛날에 제주도 왔을 때는 막 관광지를 정신없이 찍고 다닌 그런 기억이 많잖아. 그러니까 나이 들어 여행해서 그런가, 자주 와서 그런가.
음.
지금은 그냥 놀멍 쉬멍 <laughs> 이러면서 여행하니까 좋은 것 같네.
좀 여유 있게. 뭐 제주도라고 특별한 게 있겠냐만 그래도 배 타고 넘어와서 이렇게 또 즐기니까 쉬는 느낌도 나고.
우리 요번에 이렇게 제주도 한 칠 일 여행하는 거잖아. 이러고 나면 한동안 제주도 안 올 것 같은데. <laughs>
출구 끝.
끝. 카멜리아 힐 안녕. 구경 잘했습니다.
자, 음,
꽉 채우고 갑니다. 두 번 퇴짜 맞고 드디어 온 곳입니다.
음. 어, 동백국수 대짜 맞고 우아국수 대짜 맞고 오기로 지금 국수집 찾아왔는데.
우아국수 퇴짜 맞고. <laughs>
야, 국수집이 이렇게 이뻐?
음.
카페 같아.
그러니까.
그 나랑 이렇게 계속 붙어 다니니까 안 지겨워?
아, 지겨워 죽겠어.
지겨워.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아까 진짜 좀 창피한 얘기인데 시끄럽긴 한데,
어. 어. <laughs>
아니 카멜리아를 걸어가는데 어, 속으로 무슨 생각했냐면 이 여자는 내, 나랑 있는 거 지겨워하겠지만 나는
내가 넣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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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같이 해서 좋다,
<laughs>
그런 생각을 잠시 했었어. 것 같아.
내가 그렇게 좋아?
어, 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그냥 좋아. 어, 좋아.
알았어.
음.
사랑받고 있어서 행복해. 응. <gasps> 특이하다.
이게 전복볶음밥, 동치미국수, 어, 수육.
전복 새우, 어, 전복국. 아니, 동치미국수? 수육을 여기다 이렇게 같이 해서 먹는 거야.
음. 음.
음? 음.
맛있지?
음.
야, 여기 음식점 강, 강추.
음. 애들이랑 또 지나가게 되면 여기가 와야 되겠다.
음.
아,
배고플 때 먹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그건 그런가? <laughs>
그만 드세요.
맛있어.
관람 가능합니다.
저번에 왔을 때는 못 봤는데.
못 봤는데. 어.
이런 거 뭐라 그러지? 지층?
어, 지층.
야, 이게 그냥 지나칠 그런 게 아닌데 사실은. 이 한 겹 한 겹 쌓이는데 진짜 엄청나게 오래 걸린 걸로 알고 있는데.
우와, 다 보이, 다 보입니까? <laughs> 용머리해안. 여기는 처음 와봐, 살면서. 빨리 와. <laughs> 야, 구경 알차게 잘한 것 같아.
음, 괜찮아?
여기도 괜찮네. 어. 아, 이거 봐. 오늘은 봤어, 드디어.
오늘 둘째 날 여행 어땠어?
아, 오늘 많은 곳을 간 건 아니었는데 딱 나의 그 여행 스타일과 딱 맞는 곳만 다녔다고 할까?
음,
아주 만족스러웠어. 뭐 더 필요해?
아니야. <laughs> 산방산이 여기 딱 뒤에 보이니까 여기 멋있다.
<laughs> 어. 아, 음. 우와. 산방산 아래에서 구경 잘하고 갑니다.
여기가 다 유채꽃이었는데 안타깝게도.
음. 피곤하다.
아, 아우,
자기는 카메라 그것만 하면 되니까. 나, 나머지 내가 다 했어.
수고했어. 이렇게 오니까 캠핑 온 느낌 난다.
어. 아우, 갑자기, 아, 너무 오랜만에 하려다 보니까 이게 뭐가 뭔지, 뭘 고, 어떻게 했었는지 생각이 또 가물가물하네.
응.
아, 어떻게 와인 좀 따봐. 뽕! <laughs>
와, 나도 와인 한 잔 해야겠다.
어.
노을과 함께 와인 한 잔. 아, 이렇게 보니까 우리 유튜브 먹방.
어. <laughs> 네, 짠 해봅시다.
짠.
짠.
아, 맛있다.
음, 뒤에 쓰지 않고 괜찮지?
음. 아, 끝내주네.
죽인다 오늘. 오, 날씨 오늘 죽이네. 아니야, 그래 멋있게 가렸어 구름이. 어머, 저거 봐, 저거 봐. 어허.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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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사라진다, 사라진다. 안녕. 드세요.
음. 너는?
나는 입맛이 별로 없네.
없어?
어. 맛있게 드세요, 서방님.
아우, 야, 캠핑도 몇 날 며칠은 못하겠다. 이렇게 한 번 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급 피곤해지는. <laughs> 어, 사 먹다가 해 먹으려니, 와. 피곤하네. 어제는 비가 와서 그랬지만 오늘은 어쩌면 이렇게 바람 한 점 안 불고 이게 바닷가에서 캠핑할 수 있다는 게 이런 날 흔치 않을 텐데 우리가 이런 날을 만났어.
그렇지.
영상에 담기면 너무 좋겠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 많지.
야, 나 혼자 이거 다 먹으려면 좀 빡시다.
나도 그래서 한번 먹어볼까? 아유, 그냥 가게에서 먹는 게 더 맛있네. <laughs>
분위기.
응,
그리고 옆에 좋은 곳에서.
알았어. 사랑하는 사람이랑
응.
삼십 년 된 남편이 아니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갓 일 개월 된 남친이면 얼마나 좋을까?
응.
<laughs>
좋긴 좋은데 엄청 불편할 것 같아. 그래서 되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시기잖아.
어. <laughs> 어.
숨기는 것도 많고. 아, 그 시기 다시 겪고 싶지 않아.
<laughs> 그렇게 애썼, 애썼어? 어? 날 갖기 위해 그렇게 애쓴 거야?
아니, 그렇게 쓴 건 아닌데 그 끝사랑, 우리가 그 카라반 이번에 간 것 때문에 끝사랑이라는 걸 찾아봤잖아.
<laughs> 어.
근데 난 그거 보면서 모르겠어. 나는 아직 그 이혼이라는 걸 하지 않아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오십 넘은 나이에도 사랑의 감정이 싹 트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나도 과연 그럴까?
음. 근데 내 옆에 사람이 없다면, 어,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 없다면? 그럴 수 있다.
외로우면.
아, 근데 나는 이혼한다고 해도, 아니, 이혼한다 해도 자신이 없어.
어, 누구 만나고 싶어? 어. 왜?
누군가를 만족시킬 만한 자신이, 자신이 없어.
왜? 내, 왜?
왜냐면 내가 좀 특이하잖아. 내 사는 방식이.
그러니까 같이 살아주는 나를 어떻게 생각, 고맙게 생각해야지.
그냥 좀 자신이 없어. 좀 특이해.
사랑받기 힘들어.
어, 내가, 내가 생각해도 좀 특이해. 되게 절제된 삶을 살려고.
음. 아니, 좋은 거야. 좋은 삶이고, 대단한 거고, 존경받을 만하고.
근데 이런 사람들을 맞추는 게 쉽지 않지. 배부르다. 술 한잔.
응. 헉, 또 줘?
한 잔 치자고.
아, 치자고?
어.
어.
오늘 많이 마시네.
어. 헉, 미쳤어. 치사랑이야. <laughs> 이제 그만 마셔.
만, 만취했다.
어. <laughs> 이거 지금 두 잔째지?
어.
헉, 미쳤어. <laughs>
아, 좋다.
내일은 이제 엄마 아빠 모드가 돼야 되겠네, 우리. 되겠네.
연인 모드에서 이제 엄마 아빠 모드로.
엄마 아빠 모드. <laughs>
<laughs>
아, 근데 여기 진짜 좋다.
끝나.
아니, 어떻게 바다에 바, 바닷바람이 하나도 안 불어. 와, 너무 좋아. 그냥 잔잔한 바다를 보고 있는 게 너무 좋아. 다 했어?
응, 응,
정리? 아니, 사장님이 나 설거지 하는데 이걸 주신 거야.
응. 어, 어. 뭐야?
씨지브이 영화 티켓.
그거 왜?
우리 둘 이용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우리만 줘?
아, 그래서 내가 이거 다 주시는 거냐고 그랬더니 뭐 꼭 그런 거는 아닌데 이래.
어, 어. 다 주면 그나마 그렇게.
우리 연박이어서 그런 것 같아.
아, 그런가?
연박. 내가 그냥 유튜브 한다 얘기했어.
그 얘기를 왜?
<laughs> 아, 살짝 보고 우리 이렇게 다니면서 영상 찍고 한다고.
추, 추측. 어, 그랬어?
안 그래도 아까 전에 막 영상 찍는데 너무 여기 좋다고.
어, 어.
오늘 날씨도 좋고 view도 좋고.
그렇게 얘기했어?
아, 그런 얘기를 했어.
아니, 유튜브.
우리가 아까 그 얘기 했잖아.
아, 근데 유튜브 우리가 좋다고 칭찬 안 해도 여기는 사람들이 그냥 알아서 다 찾아올 곳이야.
어. 그러니까 근데 사장님이 한 이제 오 년만 하신대.
우리가. 아.
그러니까 빨리들 오세요. <laughs> 한 번은 다녀가세요. <laughs> 아유, 참.
이거 유튜브 우리 하는지 모르고 주신 거지? 어, 알고 주면 이게 협찬이거든.
그렇지. 아, 그래? <laughs> 어.
<laughs> 우리는 협찬은 사절이거든.
아. 아, 그런 거야?
어, 아, 뭔, 그럼 감사히 받겠어.
먼저 주셨어.
음. 자, 내일부터는 가족, 가족 여행 모드입니다.
가-, 거의 이제 영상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십시오.
어, 어, 어.
애들이 영상 찍는 걸 거부할 거기 때문에. <laughs> 안녕.
바다, 바닷물 색깔이, 어.
어, 미쳤다. 야, 완전 정성 가득이다. 그치?
응?
응, 연주.
대기 중이네.
어? 어, 대기 중이래?
음. 애들 둘이만 이렇게 비행기 타고 오게 하는 것도 되게 <laughs> 기분이 그렇다. 애들이 그만큼 커서.
그러니까 이런 것도 스스로 하고 참.
어, 예, 예전 같으면 상상 못할 일인데.
응.
나 여기 처음 와봐.
난 여기 한 세 번째 오나 봐. 여기 시그니처는 저 말, 어, 말이야.
말이야? 말등대?
어, 말등대.
응.
어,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제주도 바람 무서워!
몸이 날려.
날아갈 것 같아. 와. 땅을 밟을 거 그랬어. 좀 빨리 오겠다고 <laughs> 계단했더니 힘드네.
다 왔어. 여기 비행기도, 공항도 보인다.
어디, 어디, 어디.
저기 비행기, 여기 공항이잖아.
어. 오. 활주로 쭉.
응.
사람들은 보통 딱 올라오면 바다를 먼저 우와 하잖아.
응. 응.
어, 바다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제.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애들 데리러 가자.
가자.
우리 새끼들 이제 연인 모드 끝.
고고. 어. <laughs>
Always be there. And I want you to know that I'm lost without you. I'm not without you. I hope I can show what you mean to me, 'cause I don't know what to do if you go. Ooh, ooh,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f you go. Ooh, ooh.